안녕하세요, 김치만두입니다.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안녕하세요, 핑크베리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브라우니 믹스를 만들 건데
소프트 브라우니 믹스.
이거 엄청 부드럽대요. 제가 만들어 봤긴 한데 맛있었어요.
저 오늘 만든 되게 맛있어요.
제가 사실은 이런 약간 이 초콜릿 진하나요?
근데 조금 진해요.
다크 초콜릿 칩 12.
제가 좀 다크 초콜릿 좀 싫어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연하게 먹을 수 있어요. 우유랑 같이 먹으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 방법이 있고요.
먼저 만드는 방법은 여기 이렇게 할 거고요. 저희 준비물 여기 준비물 위쪽에 물 50ml 보여줘.
저희는 지금 볼이 없기 때문에 안 갖고 와서 저희가 이렇게 50ml 다 마치고 이걸로 하겠습니다.
물하고 반죽 그릇.
반죽 그릇, 여기 굽는 거.
이거 전자레인지에 할 수, 반죽 그릇, 주걱. 주걱 대신 숟가락.
이거 주걱이 없기 때문에 숟가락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 용기는 아까 반죽 그릇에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까 요거예요. 네, 반죽 그릇은 여기에요.
반죽 만들기. 소프트 브라우니 믹스 280g과 물 50ml로 네, 할게요. 됐어. 가루를 전부 투하해 줍니다.
전부 안 넣으면 좀 눅눅해질 수 있을 것 같아갖고 엄청 맛있어요.
맛있어, 이거. 입니다. 이거를 반죽을 만들어줘야 돼요. 안 하시나요?
한 번씩 돌아갈게요.
와, 여기서부터 진짜 초콜릿 냄새가 와.
초코칩이 조금 있어요. 여기 보시면 초코칩이 있거든요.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달콤한 유혹원.
이렇게 초코칩.
잠시만요.
네, 여기 있습니다.
그대로 멈추세요.
네.
아유, 코코아 맛있어. 제 치적.
응? 취향저격이야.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다크 초콜릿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약간 다크 초콜릿 약간 쓴맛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스톱. 스톱.
이렇게
조금 섞었거든요. 제가 직캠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조금 있으면 더 걸쭉해질 거거든요. 자, 이렇게
손 나온다. 짠. 자, 레몬님.
레몬님께서 이렇게 섞으신다고 하네요.
여기 위에. 오, 맛있겠다. <laughs> 사심 직캠.
저거 반죽도 맛있어요. 사실 말하자면 반죽도 맛있어요.
바지? 자,
자, 이렇게 초코칩이 조금씩 덩어리가 있어요.
조금 더 섞어주고 나올게요. 짠.
완성이라고?
1, 2분 동안 지금 섞어줬는데요. 이렇게
지금은 조금 아직 안 됐어.
뭐 이게 안 되고 맛있겠어요. 그 다음 단계, 얇고 넓은 사각 전자레인지 용기 윗면이 평평해지도록 반죽을 고르게 펼쳐 담아주세요. 저희가 이 용기에다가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
찡긋.
아, 빠밤 빰 빠밤. 주룩쭉. 오, 맛있겠다.
잘 안 섞으면 얘가 이렇게 가루가 조금 씹힐 수도 있고 덩어리채로 올 수도 있거든요. 잘 섞어주셔야 돼요.
이거 넓게 펴달래요. 쭉쭉쭉.
일단 이렇게 놓고
쭉, 잠깐만.
이렇게 되었습니다.
약간 짜장면, <laughs> 여기서 보면 진짜 짜장면 같아요.
면 있으면 진짜 짜장면 같은데 면 넣으면 진짜 최악이죠.
초콜릿 면 같아요.
짠, 여기 보시면요. 그리고 용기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약 3분 30초에
30초 4분 조리해주시고 조리 시 전자레인지의 출력, 용기의 크기에 따라 품질의 차이가 날 수 있으니 물 첨가량과 조리 시간을 확인하세요.
확인하세요. 출발. 기다리기. 4, 3, 2, 1.
4, 1,
땡! 난 3분 했어요, 3분. 콕.
아직 안 됐죠?
아, 근데 이거 너무 근데 많이 튀어나와가지고. 됐어. 30초.
이거 맛있어.
4, 3, 2, 네.
3, 1. 이제 한 번 더 꾹 찔러보겠습니다. 오! 된 것 같은데요?
그러면,
짠! 근데 뭔가 아닌 것 같은데?
빠라빠라빠.
오, 야.
빠라라라라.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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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또, 또.
<laughs> 오, 짜잔.
안 익었어!
이렇게 그래도 맛있긴 하잖아요.
그래도 맛있답니다. 약간 남의 볶음밥 같지?
봐봐요. 뭔가 이상해요.
아, 여기 여기상에서 되게 맛있게 나왔어.
봐봐요. 이렇게. 잠시만. 이렇게 반죽, 이렇게.
약간 초코케이크 느낌 난다.
됐어? 괜찮지, 괜찮지, 괜찮지.
네. 짠.
짠!
완성품. 저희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맛있게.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먹방판. 방금 드셨잖아요.
너 어떻게 미안해. 저희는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던
자,
자, 여기 가운데가 제일 맛있어요.
먹방판.
저는
이게 근데 제가
누구 얼공할 사람 아니요.
싫어요.
아예 먹는 모습 나와야 된대.
나 할까? 나 할까?
다크 초콜릿은 약간 쓴맛이 있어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먹어볼게요.
내가 할까?
자, 그럼 네, 일단 한 번씩 맛평가를 해주시고.
맛있어요, 엄청 이거. 엄청 부드러워요. 근데 원래 이거 식혀야 돼요. 근데 저희는 빨리 먹고 싶기 때문에 그냥 먹겠습니다.
근데 이건 좀 칼로리가 많이 나올 것 같네요.
먹고 빼면 돼요.
엄청 맛있어요.
응?
아, 누가 한 명 얼공해서 먹방 해야 되는데.
내가 할까?
자, 어, 이거?
야, 근데 내가 하면 살 이렇게.
아,
여기서 누구지? 핑크베리?
핑크베리.
핑크베리님의 얼공 타임.
목소리 되게 이쁘셨네. 도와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딴, 따단, 빠밤, 빰빰.
안녕하세요.
먹어. 맛있어. 맛평가는 맛있게.
<laughs>
아, 뜨거운데 맛있어요, 엄청.
우리 한 번씩 다 얼공할까요?
그럴까요?
네.
엄청 맛있어요.
그 다음 저 할까요?
만들어 보세요, 한번. 이거 진짜 맛있어요.
빰빰. 빠라빰빰빰빰빰.
아, 죄송해요.
네.
먹어도
<laughs> 맛있게 드시네요.
완전 맛있어요.
자, 이제 레몬님의 먹방.
칼로리가 대단해요. 빠바밤빰 빠밤 빠밤빰 뿌니.
엄청 촉촉해요. 반죽이 때문에.
<laughs> 한번 계속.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자, 드셔보세요.
앙. 사랑합니다.
그거 그만 찍으세요.
엄청 맛있어요.
냉. 맛평가는 이겁니다.
저는 약간 너무 달아서 맛있어요.
이건 다 먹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맛있어요. 네, 죄송한데 저녁 안 먹으신 분 죄송합니다. 어차피 약간 이거 지금 카메라로 보면은 되게 꺼맣게 나오는데 되게 예쁜 갈색입니다.
색깔 예쁜 갈색보다 맛있는 갈색 축하.
음?
그리고 제가 아까 얼굴에 존나
엄청 못생겼다고 해요.
엄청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날아가.
예쁘지 않아 죄송합니다.
저도요. 대신 김치만두님이 엄청 예뻐요.
그러니까요. 우리랑 몸무게가 겁나 날씬해요.
거짓말이에요.
맞아요.
거짓말은 하면 안 돼요.
자, 몸무게 공개 타임.
비주얼.
몸무게 공개 타임.
비주얼은 약간 이렇게 보면 이상한데
비주얼 보소.
아, 너무 달아요.
다 먹.
우와!
진짜 맛있어요. 아우, 너무 단 것 같아. 하지 마세요.
제 폰입니다. 건들면. 이제 끝나고 이제 한 맞았다.
맛있지만 엄청 달아서 그게 주의점이에요.
아, 거의 다 먹었네.
당뇨를.
저분 이제 저한테 엄청 맞습니다. 누가 내 핸드폰 가지고 장난쳐. 죄송합니다. 제 성격이 원래 이래서 잠깐.
아니.
자, 깔끔하진 않지만 다 먹어치웠습니다.
네, 그리고
아, 근데 너무 달아요.
저희가 내일 되면은 일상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엄청 달으니까 주의해요. 당뇨가 걸릴 것 같아요.
우유랑 같이 드세요.
근데 우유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제 우유.
흰 우유가. 초콜릿 우유는 초콜릿이니까 진짜 달아요.
저는 바나나 우유 먹고 싶어요.
저도요. 바나나 우유.
짠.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김치만두.
레몬.
핑크베리입니다.
안녕.
안녕. 조심하세요. 당뇨 걸려요.